뭐 왜?
괜찮아, 뭐 걸짓거리 안 했어.
나왔다 가자. 택 탔나? 택 탔나?
개새끼야!
이건 챙겨도 맞지? 이거 챙겨도 맞지? 여기 바뀐 데 뭐지? 영면이 바뀐 데가 이름 뭐지?
우와. 어, 이거 좋다.
내가 어제 여기 올라 있었는데.
놀이동산 같다.
안에 놀이기구도 있다더라.
우리 단체샷 하나 찍을까? 이거 이 글자를 배경으로.
이거 훨씬 많네, 뭐 이게.
오늘 돈 얼마 잃었습니까?
85,000원이요.
85,000원입니까? 18만 5천원입니까?
18.
아, 누구한테 다 꼬랐죠?
제복길.
근데 자기는 아니라고 하고 있죠?
네, 안타까워.
아, 개새끼입니다.
얼마 받았어요, 원금?
뭔 원금?
뭐 돈 받았다며, 복길이한테. 원금 받았다.
아, 나 51달러.
51달러.
그게 원금이었지. 뭔데?
다우닝 이런 거 만드는 거 좋아한다던데.
아, 다운이 사주게.
이게 얼마야?
55만 동?
55만 동. 22,500원.
이거 오픈, 오픈. 열어봐도 되냐? 열어봐도 되냐? 열어봐도 되냐?
얘는 뭐 좀 뭐가 없네?
어?
짝퉁을 기대하고 왔구만.
지금 일하느라 원한 게 없다.
어?
시장으로 갈래?
어묵이가 어영함사도
얼마예요? How much? 몇 개? 이거?
50K 150동?
아, 150동? 150동.
한 개에. 아,
됐어. 한 입씩 먹어볼래?
아, 저거 하나 주는 게.
하나 주는 건가 본데?
하나에 150동이야. 먼저 먹어볼래?
먹어라.
아, 저 20동이네.
떡밖에 없네.
아, 이게 떡볶이네.
어묵.
떡밖에 없네.
먹어볼래?
오뎅? 잠깐만, 먹어봐라.
얼마? How much?
야, 200, 200, 200, 200동. 아까 150동이었다, 이가.
50만 동밖에 없는데? 50만 동.
아, 떡볶이 맛있네.
맛있네, 이거 하네. 딱 우리 맛 많은데. 코리아 포레스트다, 이거.
떡볶이 얼마나고?
2만 동. 2만 동.
와, 이거 꼴찌가네.
2만동 1,000원, 1,000원. 하나 더 사라.
우리 밖에 없다. 아닌데.
야, 한 개만 더 사자.
이건 나눠 먹자.
좀 치워봐봐.
나 여기 있는데. 버릴 뿐이야, 그냥 땅에.
뭐 쳐줄고.
이걸 좀.
살살 잡아.
뭐 샀나?
나 한번 물라고.
이 생과일 주스가
그런 거 같은데 바로 갈아주대. 얼마고, 15,000동이네.
파인애플 갈아먹까?
빵이 내 것만 하네.
이 뭔 개소리야!
뭐?
그냥 빵 봐라, 내 것만 하네.
뭐라 뭐.
남자 아이가. 남자는 자신감 아이가.
15K가 얼마야?
15,000동.
뒤에 공 3개만.
아까 니 150동, 감동 150동 줬는데. 50K 150동?
아,
오뎅 하나.
아, 진짜? K가 000이거든.
그래, 천이야, 천.
응.
요 줄 섰네. 여기는.
그 뭐지? 반새우.
아, 이게가.
반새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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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새우.
요 줄 서자.
감독 어디 갔노? 반새우.
뭐 할 때 물으면 그냥 3개 사면 해, 어차피 일단.
세 개 해가지고.
3만 동. 7,500동이네.
어.
그러면. 세 개가, 이게 세 개가.
20일.
한 장, 두 장, 세 장.
이거 뭐야?
휴지 같은데.
아, 저기 반새우 좋겠네.
휴지 맞나?
아?
페이퍼 그 아이가.
라이스 페이퍼네.
라이트 페퍼. 같이 먹는 거라고.
요거를 요래 싸가지고 찍어 먹는 거네. 어떻게 먹는 건지 봐야 돼.
저기.
안 보이네 진짜. 안 보이나? 내가 방금 처음 써봤는데 안 보이나? 장비 있는 거니까 씨.
야, 여기 뭐 한데 이래 많은데, 사람들.
결혼식장 아이가.
아, 그런가?
맞네, 웨딩 저기. 웨딩 플래너.
어.
자, 뭐 유리잔을 뭐 해갖고 파는 기가 이거.
세공하는 거야.
아.
Qua lịch sử qua xuống ngọc tình xưa, nhà tới tới cuộc khôi em đón chào cùng với nước cho đến rồi lòng không buồn. Đèn Sài Gòn ngọn xanh mà ngọn đỏ, thành phố xa qua.
Chẳng còn đâu chuyện xưa người ơi hãy nhớ, hạnh phúc mới ai kia lòng ta sẽ đau ra lại tìm về hạnh phúc xưa.
들어가면 있어 어떻게 돼야 되겠다.
아, 여기 시계
레즈비언 아니다.
뭐라고?
아니, 리안나 레즈비언 아니다.
리안나 레즈가.
아, 리안나 린제이로 레즈비언.
어, 린제이. Young right now. 잘 있으라 베트남.
라이브 스포 올라가. 배달 사수 좀 있으니까 라이브 스포 올라가.
저기 아이가 저기. 저기 아이가.